반가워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현장감이 대단하죠? <laughs> 아, 오늘 아침 일찍 성수동 왔어요. 제가 이십 대 때 뚝섬역 앞으로 회사를 좀 다녔었는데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여러분 오늘 제가 왜 왔느냐, 여러분 오스트카카 아시죠? 가방으로 정말 정말 유명한 브랜드인데 오스트카카가 옷을 시작했거든요. 거의 일 년쯤 남짓한데 오늘 제가 제대로 옷 구경 좀 하려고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Follow me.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 여기는 지금 어, 오스트카카의 성수 쇼룸이에요. 그 오스트카카에 대표하는 가방들이 먼저 쫙 보이고 전체적 느낌이 뭔가 좀 편안하고 온화한 분위기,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몽글몽글합니다. 한번 쭉 둘러볼까요? 아 여러분 딱 요거 보니까 출근룩의 정석 같은 그런 냄새가 살짝 나는데 슬랙스에 울자켓, 뭐 목폴라에 셔츠 딱 요 느낌 있잖아요. 어, 질 좋다. 딱 요렇게 입고 출근하다가 주말에 데이트할 때 모자 딱 쓰고 이러면 예쁠 것 같은데? 어? 요즘에 제가 찾고 있는 가방인데 Rectangle. <laughs> 여러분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스타일은 사전에 오스트카카에 요청해서 제 취향대로 한번 받아서 입고 온 스타일이거든요. 아 너무 색만 예쁘고 상큼 발랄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매장 와서 보니까 차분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도 꽤 많아 보여요. 데이트룩 아니에요? 부클부클? 뭐 이런 것도 예쁘네. 보통은 이런 니트 conceal 지퍼 잘 안 쓰는데 뭔가 이런 것도 되게 feminine해 보이네요. 재밌다 이런 거. 피팅감 너무 예쁘고 새로운 컬러 조합인데 너무 고급져 보이는 그런 느낌. 제가 딱 봤는데 요거를 딱 발견했어요. 여기에 있는 어, 요거를 옷에 이제 다 이런 시그니처를 다 이렇게 새겨 넣으셨나요? 그러면 이제 어디 거다 말 안 해도 단추 보면 알겠네. 소녀 감성 나고 되게 예쁘네. 메리노 울 팔십오 퍼센트. 오! 가격 만족 만족 대만족. 일구구. 이거 되게 다리 빼빼해 보이는 핏 아니에요? 옆선 없고 앞 한쪽으로 완전 당겨서 박아놨거든요. 이거 제가 좀 이따 입어볼게요. 제가 보니까 매일 출근하는 일반 직장인 여성분들 사실 어떤 코트를 제일 많이 입나 했더니 이런 스타일 제일 많이 입으시던데요. 싱글로 단추 세 개 있고 그냥 레귤러 핏 정도에서 원단 좋은 거에 earth tone 정도로 편안한 거. 여기 보니까 여러분 거의 요 안에서 코디가 막 이렇게 믹스가 되는데 일단 요렇게 세 개만 붙어도 예쁜 코디 아니에요? 이런 걸 만약에 사게 되면 뭐랑 입지 하면 요렇게 요렇게 되겠다는 뭔가 좀 계산이 보일 것 같아요. 어, 여기 내 옷이 있네? 내 옷은 아니고 그냥 내 스타일이란 뜻이에요.
<laughs> 시접이라고 해야 되나? 밖으로 그냥 이렇게 뺀 느낌으로 나와 있는 이런 거 되게 감각 있어 보이거든요. 여기는 진짜 출근룩 맛집이네. 진짜 아니에요? 어, 이런 거 귀엽다. 숏패딩. 재밌다고 느낀 거는 겉감인데 코튼 터치 내려고 한 느낌이 싹 드는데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외관을 발산합니다, 지금. 어, 내 거네? 저희가 이 바지 핏이 지금 너무 궁금하거든요. 바지 핏을 이걸로 통일을 했나 봐요. 그쵸? 어, 딱 입을 만한 니트, 입을 만한 가디건, 많이 입을 것 같은 코트, 많은 모험은 하지 않고 집중해서 데일리로 이렇게 쉽게 손갈 수 있는 옷들 위주로만 딱 구색을 갖춰놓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제가 좀 이렇게 슥 둘러봤는데 한번 입어볼까요? 취직해서 기분 좋은 출근룩. 어, 진짜 여러분 찢었네요. 제가 진짜 막 너무 흥분 상태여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너무너무 멋있어서 약간 좀 압도당했어요. 호주산 lambswool 베이스에 캐시미어 십일 퍼센트 들어갔거든요. 기름기랑 부드러움이랑 이 영상에 약간 촉각이 지원돼야 되는데 지금 아쉬운 마음이에요. 너무너무 좋아서. 이런 느낌 필요했다 하면 진짜 무조건입니다. 제가 이거 만약에 마음에 안 든다? 저한테 삐삐 치실래요? <laughs> 내가 이렇게 멋있는 블랙 코트는 장착했다. 벨트 하고 안 하고 좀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블랙 벨트를 하나 맸더니 이렇게 오픈했을 때 좀 더 멋진 느낌, 이거 완전 더 갖춘 느낌 나거든요. 그래서 좀 멋진 코트 입을 때 벨트 꼭 했으면 좋겠다고요. <laughs> 지금 보면 어? 뭐야, 떨어졌나? 아. <laughs> 뭔가 여지를 둔 디자인 포인트 같아요. 오스트카카의 이 시그니처 단추 장식이 이게 무광의 요 컬러감까지 너무너무 제 마음에 쏙 막 이렇게 애쓰지 않아도 이렇게 눈치챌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시그니처가 브랜드에 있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행운이거든요. 근데 그거 좀 정립 잘하신 듯? 코트만 잘한 줄 알았더니 바지도 지금 혹시 제 치수를 알고 맞추신 건 아니겠죠? 너무너무 핏이 예쁘게 딱 떨어지거든요. 코듀로이 팬츠고 딱 입기 좋은 살짝 세미 와이드 정도? 날씬하게 잘 빠진 것 같고 크림 컬러 로퍼랑 이렇게 코디를 해봤는데 찰떡입니다. 그리고 블랙 목폴라 있고 이렇게. 지금 밝은 컬러 입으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또 너무 예쁘장이네요. 예쁘장 예쁘장. 제가 이거는 S 사이즈 입었어요. feminine한 감성 많이 발산하려고 하네요. <laughs> 코트가 한겨울 들어가면 패딩 못 이기는 거 맞잖아요. 이 코트 정도면 목도리까지 하잖아요. 이기진 못해도 견줄만 하다. <laughs> 여러분 안감 딱 들어가면 거의 만지면 실크 터치 납니다. 이거는 뱀버그랑 폴리랑 혼방인데 이 폴리 안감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겨울에 이런 옷 입었을 때 폴리 안감 때문에 정전기 팍 날 때 있잖아요. 훨씬 괜찮다는 거. 제가 너무 궁금해서 물어봤거든요. 이거 가격 어디까지 될까? 근데 이십만 원 후반대로 끊어지는 가격이라는 거에서 내가 어, 어. 완전 쓰러질랑 말랑했어요. 단추 채워볼까요? 얼마나 더 슬림해지는지. 예쁩니다. 그리고 컬러명 되게 귀여워요. 베이지인가 라이트 그레이인가 했는데 그레이지 신조어래요. 여기 신조어. <laughs> 아이보리 위에다가 베이지 한 세 방울, 그레이 한 세 방울 정도? 예쁘장한 그 컬러감 그거 있잖아요. 딱 그거. 블랙 코트 하나 있다면 그 다음 또 있어야 되는 게 카멜 코트 또 맞기는 맞아요. 핸드메이드 봉제랑 그냥 일반 봉제랑 이렇게 적절히 믹스해서 잘 만든 것 같은데 작년에 이제 오스트카카에서 리오다를 뜨겁게 한 뜨거운 아이템이에요. 울 칠십에 캐시미어 십에 나일론 이십인데 전체적 느낌은 울 백이기만 한 것들보다는 훨씬 훨씬 외관도 그렇고 터치도 부드럽고, 여러분 이런 거 이제 바텍이거든요. 울 코트에는 하는 디테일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센스 있게 들어가니까 뭐지? 궁금한데? <laughs> 허리 벨트 고리가 살짝 로우거든요. 이렇게 되면 좀 멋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제대로 채워볼게요. 채우는 순간 옆으로만 다녀야 될 것 같아. 옆모습이 너무 예뻐서 뒤에서 보면 완전 블루종 실루엣 나오죠? 등에서. 여기 뭔 줄 아세요? 매력. <laughs> 힙 정도까지 충분히 덮는 반항감 들어가 있고 부드러운 실크 터치 나는 뱀버그랑 폴리 혼방이에요. 여러분 이너 잠깐만 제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직조에서 있는 텍스처가 있거든요. 그 홈스펀 비슷한 조직인데 블랙 베이스에 브라운 이렇게 콩콩콩콩, 그래서 외관이 좀 고급지고 보폭에서도 자유롭고 아 이거는 좀 데일리로 입기 너무 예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겨울은 사만사온이잖아요. 사온일 때 입고 싶은 스타일. 캐주얼하게 코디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런 거 청바지를 입으면 되게 예쁩니다. 작년까지는 fisherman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았는데 올해는 고급진 퐁퐁한 느낌들 있잖아요. 뭔가 소재감이 좋으니까 옷이 좀 살아있다고 해야 되나? 울 육십에 캐시미어 오 퍼센트 들어갔거든요. 간지러운 거 하나도 없고 터치감으로는 캐시미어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들어간 정도로 부들부들하고 엄청 가볍습니다. 제가 옷을 입긴 입었는데 입었나 안 입었나 모를 정도로 피로도가 정말 일 도 없을 것 같은 핸드메이드 자켓이에요. 제가 입은 사이즈는 M 사이즈고 큰 듯 박시하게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웨어러블하게 그냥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은 스타일. 전체 핸드메이드 봉제인데 핸드메이드 봉제도 제가 요즘에 하도 옷을 많이 보고 많이 입다 보니까 너무 깐깐해졌거든요. 여기는 여러분 핸드메이드 봉제 자체의 퀄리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원단에 봉제력 아쉬우면 제가 입으면서 참 아쉽거든요. 근데 미끄러질 것 같다고 했는데 정말 미끄러질 듯이 부드러운 터치감이고 어깨선이 선 따라 예쁘게 흐르는 요 느낌이 굉장히 여성스러워 보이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여리여리 중요하잖아요. <laughs> 그런 거. 코듀로이 팬츠 제가 좀 전에 아이보리 컬러 입었는데 그거의 other 컬러 베이지 컬러거든요. 패턴이 너무 날씬하게 잘 빠졌어요. 컬러감도 좋고 그리고 코듀로이 자체도 너무너무 양질이에요. 좋습니다. 따뜻하고. 그레이가 주는 매력이란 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부드러워 보이는데 되게 지적인 느낌을 어필할 수 있는 컬러가 아닌가? 헤링본이거든요. 겉에 이렇게 긁어서 부드럽게 보이는 정도예요. 저는 S 사이즈 입었고 그냥 슬림하게 딱 입는 게 매력적일 것 같아요. 키가 크잖아요. 보통 여성복들 S 사이즈 입으면 쪼잔해 보이는 <laughs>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아우터만큼은 좀 멋있기를 바라는데 오스트카카는 이 S 사이즈 자체가 멋이 좀 장착돼 있어요. 제가 S 입었을 때 쪼잔한 느낌 일도 없음. 여러분 이건 other 컬러 라이트 베이지인데 M 사이즈 입었거든요. 기장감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무게감 가벼운 것 같아요. 이 라이트 베이지 헤링본은 어디서도 못 본 스타일이에요. melange도 좀 섞이고 아이보리 컬러도 많이 보이고 헤링본 조직 이렇게 살포시 살포시 보이는 정도? 몸선이 진짜 예뻐 보이는 니트거든요. 이거 하나의 아우터 입으면 끝날 것 같은 정도의 보온성이 느껴져요. 그런데도 여러분 핏이 커다란냐? 어, 그것도 아니야. 뭔가 이렇게 새초롬하게 예쁘게 떨어지면서 너무너무 따뜻한 니트예요. 캐시미어 십 퍼센트고 울 육십오 퍼센트인데 이게 얼마나 양질이냐면 코디한다고 이렇게 살짝 찔러 넣는데 빼고 조금만 있잖아요. 이거 다 펴져요. 길게 빼놓은 시보리의 골지에서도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데 보이시나요 혹시? two by one인데 여기서도 예쁨이 있고 그리고 센터에 어, 요렇게 시선이 딱 가운데 물리면 체격 굉장히 이렇게 좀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어깨선 예쁘게 타고 내려갈 수 있는 드랍에서의 헤라시 조직이 있고 소매 부분을 슬림하게 뺐잖아요. 그래서 진짜 여리여리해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캐주얼한 무드를 항상 즐기는 사람인데 이런 스타일은 도심 데이트룩 아닌가 그런 생각했거든요. 코트 실루엣도 편안하고 활동성 좋은 데님 입고 편안한 니트 입고 근데 또 예쁨 그대로 장착한 세련 줄줄줄줄 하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입었었던 카멜 브라운 컬러의 블랙 컬러 버전이거든요. 지금은 제가 데님이랑 소녀 느낌이 있는 니트랑 같이 코디하니까 달라 보이네요, 옷이. 제가 매장에서 둘러보고 얘 이거 너무 예쁘다 했던 건데 이게 메리노 울 팔십오 퍼센트여서 근데 가격까지 너무 좋아서 이렇게 했던 그 아이템인데 이거는 이미 최고 인기 상품이래요. <laughs> 최고 인기도 있고 이미 reorder 들어간 제품인데 이게 되게 소녀스러워. 뭔가 세일러 느낌이 나면서 이 손끝에서 이 얼굴 근처에서 있는 이 네이비의 배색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소재가 고급지니까 툭툭 잘 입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너를 받쳐 입어도 예쁘고 단품으로 입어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원사도 부클사 써서 지금 가장 트렌디한 느낌이기도 한데 언제 입어도 포근한 느낌. 이거는 클래식템인데 이 바지 이거 입으면 사기처럼 날씬해 보이겠는데 했던 바지거든요. 근데 저는 진짜 이 옆으로 이 골반이 제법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진짜 이거 좁아 보이잖아요. 옆선 아니고 약간 사이버처럼 앞으로 이렇게 빼서 요렇게 박은 게 약간 신의 한 수 같아요. 가을 겨울에 데님이 밀도 빠지면 너무 차갑고 춥거든요. 근데 얘는 밀도 너무 좋고 외관 깨끗하고, 요즘에는 여러분 막 워싱 된 것보다 이렇게 깨끗한 워싱이 대세 중에 대세. 컬러 뭐예요? 버터 있잖아요. <laughs> 버터 베이지라는데 얼굴까지 뭔가 환해지는 느낌? 일단 여러분 이 코트는 발마칸 코트에서 약간 모티브를 따서 슬림하고 예쁘게 풀어낸 느낌이거든요. 소매에서 보면 핸드메이드용 원단 있잖아요. 포근한 원단 이중지를 헤비한 거를 썼는데 그걸 다 일반 봉제로 스티치를 정말 정말 때려 넣어 놓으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보면 이 부분 예쁩니다. 여러분 여기 몸판에 보면 스티치에서 포켓은 히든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단추는 채웠을 때 이렇게 히든으로 들어가는데 여기도 보면 여러분 밑가시 이렇게 정성 가득한 고급 봉제의 느낌이 듭니다. 예쁜데 예쁘기 때문에 차반이 되는 거 뭔지 아세요? 무게. 한겨울용 코트라고 승부수를 던진 방한용 짱짱한 코트거든요. 근데 그만큼 이제 무게도 좀 있고 디테일도 굉장히 많이 들어간 옷이에요. 어깨선이 라글란으로 뺀 듯이 하면서 스티치까지 있으니까 딱 집중이 되면서 덩치가 확 작아 보이는 느낌 있어요. 이런 거 너무 고맙지. 또 슬림하고 싶을 때는 엄청 슬림해지고 싶다고. 어, 여러분 오늘 제가 아침 일찍부터 오스트카카 와서 옷 구경도 하고 예쁜 옷도 많이 입어보고 환대받은 기분이어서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가장 마음에 드는 옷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다섯 분 추첨해서 이거 부클 니트 다섯 분 선물 드릴 거거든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 영상 릴리즈 되는 시점부터 일주일 동안 W컨셉에서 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Bora Claire 추가 십 퍼센트 할인이 있거든요. 사실 진짜 코트들이 너무 말도 안 되게 좋았는데 이런 가격은 진짜 더 말이 안 됩니다. 어, 두통이야. <laughs> 어, 여러분 그럼 저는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진짜 저 너무 환대해 주셨는데 오스트카카 관계자 여러분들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 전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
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뭘 이렇게까지.